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의 노력이 아닌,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간 살다가 또 구별되어서 주님 전에 올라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뜻대로 산다 하였지만, 주의 말씀대로 산다 하였지만, 내 자신이 너무 강하고 내 생각, 기분, 감정에 때로는 무너져서 주님의 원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자신을 되돌아보며 주님께 회개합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된 부분들 용서하시고 이 예배가 새로운 예배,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예배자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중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그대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복, 땅의 복, 모든 복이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개인 속에, 우리 사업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오늘 교회를 두고 후대를 두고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달려갈 때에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이십일 절 말씀으로 이전 일 옛적 일에 묶이지 아니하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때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 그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떨어진 말씀 잡고 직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잡고 달려갈 때 우리의 하는 일이 형통케 되어지고 걸어가는 그 길이 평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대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주님의 음성 듣고 우리가 결정하는 그 순간에 우리 마음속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초대교회 전략처럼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백 퍼센트 복음 듣기 성공에 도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정성껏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정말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조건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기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아주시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전도 선교를 위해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우리 후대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가치 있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개인, 가정, 사업장마다 새어나가는 경제 하나님 막아주시사 하늘의 경제로, 빛의 경제로 늘 채워주시옵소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내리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으로 붙잡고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 말씀 그대로 실천하고 도전하고 응답 누릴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서울 지교회 가족들과 일본, 중국, 네덜란드에 있는 우리 성도들과 또 병석에 누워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 개인과 가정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